아이씨. 응? 응? 아이씨, 온도가 이상하네. 수온 센서가 고장난 것 같은데.
엔진 쪽에서 아무 연락이 없네. 괜찮은 건가? 삐리리리, 엔진룸 이상 없습니까?
아, 예, 그 센서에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 기관사님 지시 기다리고 있습니다.
문제가 있었으면 바로 보호 조치를 했어야지. 왜 그냥 있었어? 어?
아, 저는 기관사님께서 먼저 지시를 내리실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니 이봐 조기장. 야, 예정된 연료 펌프 정비가 어제 완료된 걸로 되어 있는데 너 실제로는 아직 안 했잖아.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그게 어제 작업량이 좀 많아서 오늘 좀 미뤘습니다. 급한 건 아니라고 판단해서 그냥 좀 어제 너무 많아서 그냥 오늘로 좀 하려고 미뤄놨습니다.
야, 정비 일정은 내가 확인해서 우선순위를 잡는 거야. 독단적으로 변경하면은 전체 일정이 꼬일 수가 있어. 어? 몰라?
아, 저는 그 어제 보신 것처럼 좀 일이 많고 바빴어가지고 좀 상황에 맞춰서 조정한 건데 다음부터는 보고 드리고 지시 받는 대로 하겠습니다.
아니 이 자식은 아니 지금 자기가 해야 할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아니 지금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제대로도 안 해. 그리고 나한테 보고도 안 해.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니, 전마는 어? 자기가 나한테 지시를 해야 내가 그거에 맞춰서 일을 하든가 하고, 어? 자기가 해야, 자기도 어제 같이 일해서 바빴은 거 알면서 그거 안 했다고 나한테 뭐라 그러면은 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저, 씨, 저거 진짜 저 콩알만한 게, 이씨, 뭐 어떻게 쥐어 뜯을 수 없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거.
아, 어? 뭐야? 야 조기장, 야 오일 필터가 하나도 없잖아. 이거 언제부터 이런 거야?
그 며칠 전부터 부족했습니다. 그 혹시 청구서 송부하셨는지 몰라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야, 그걸 왜 기다려? 네가 재고 상태 봐가지고 부족하면은 나한테 보고하고 요청해야 되잖아. 그게 기본 아니야?
아니, 이 사람아, 내가 그때 처음에 얘기하고 화내고 한 건 내가 그렇다고 하면 이해를 하겠는데, 아니 지금 이상한 거 가지고 억지 잡고 지금 이러면 나보고 어쩌자는 건데, 아니 아니 네가 할 일도 안 하면서 나보고 하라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, 개, 개 같은 마.
야, 아니, 야. 아니, 그게 아니라 봐봐. 야, 너 지금 저 창고 쳐놨어, 안 쳐놨어? 안 쳐놨지? 너 그거 온수 확인했어, 안 했어? 너 안 했잖아. 너 나한테 보고했어, 안 했어? 너 지금 보고해야 되는 게 원칙인 거 알아, 몰라?
어? 야, 넌 나한테 시켜야 내가 뭐 하든가 말든가 하지, 뭐 시키지도 않고 뭐 뭐라 이러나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.
어? 아니, 그니까 너가 시키기 전에 나한테 말, 미리 말을 하라고.
아니 보고 나발이고 네가 뭔 네가 뭔데 네가 알아야 뭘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.
아니, 말을 해야 내가 쳐, 보고를 한 다음에 네가 할 거 아니야. 어?
너는 어?
너는 왜 네 맘대로 설치를 한 다음에 왜 나한테 보고를 하는데?
야, 넌 네가 지금 너 여기서 뭔 일 있는지 알고는 있어?
어?
너 지금 뭔 일 하는지.
얘 내 누가 아, 나 씨. 아, 내일 재고 들어온다 해가지고 아, 조기장 쟤 저놈이랑 또 얘기해야 되는데. 아, 내가 너무 심했나? 하긴 이게 현장이라는 게 이게 예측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이게 말이 맞기도 한데 내가 너무 갈군 것도 있지. 에휴, 이따 만나면 미안하다고 얘기 한번 해야겠다.
아, 아, 아까 화나갖고 아, 할 말 못할 말 다 했네. 아, 내일 또 일 같이 해야 되는데. 아, 한번 사과하고 아, 잘해보자고 얘기 한번 해봐야겠다. 아,
아니, 조기장, 어제 내가 미안했네. 내가 나한테 보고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좀 화가 났어. 미안하다.
저도 어제 화가 나서 할 말 못할 말 좀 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도 말씀하신 대로 뭐 고장 같은 거 나면은 바로 조치하고 보고하고 스페어 같은 것도 확인해서 미리 보고 드리겠습니다.
아니야, 근데 이게 현장에서는 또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니까 그냥 네가 판단했을 때 정 먼저 해야겠다 하면은 그냥 해도 돼. 내가 이해해줄게. 이제 나가죠.
네, 알겠습니다.
예.